자, 지연이죠? 지연 루트 들어갑니다. 야! <laughs> 오늘따라 지연이가 이상하다. 리아님 안녕하세요. 아침부터 계속 울고 있다. 배가 고픈가 해서 밥을 저보는, 저어보았는데도 잠깐 괜찮아졌다가 다시 울기 시작한다. <laughs> 어디 아픈가 싶어 요리조리 살펴봐도 특별히 어디 문제가 있는 것 같진 않고 눈은 평소와 똑같이 초롱초롱하다. 혹시 배가 고픈 걸까? 냐! <laughs> 아, 왜 실력이 줄었어요? 꽤 고양이랑 비슷하게 소리 내셨는데.
어, 너 대체 왜 그래?
하윤님 안녕하세요. 울음소리 때문에 공부가 뭐가 아무것도 집중이 안 되잖아. <laughs> 내 눈을 보고 또 냐냐거린다. 설마 이거 혹시 그거 아닐까? 며칠 전 고양이 서적 관련 서적에서 읽은 그 생후 일 년부터 찾아온다는 그거. 그게 뭐지? 그게 뭔데? 생후 일 년부터 찾아온다는 뭐. 아, 발, 발정기 그런 건가? <laughs> 미안, 아니, 발정기 때 고양이가 많이 운다고 들었어요. 현부님 때문에 숙제가 뭐고 집중이 안 되잖아요. 어, 하지 마세요, 숙제 그럼. 숙제는 하는 게 아닙니다. 하지 말라고 있는 거야. 나는 떨리는 손으로 지연이를 들어올렸다.
병원 가자.
병원 가자.
아, 아, 점심시간.
예, 윤호선 씨 안녕하세요. 소리 조금 키워주세요. 예, 소리가 너무 작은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도. 믹서를 열어서 이 정도로 올렸습니다. 어때요? 잠깐만요. 옵션. 음성은 최대이거든요? 뭐가 문제인 거야? 됐어요. 이 정도면 됐나요? 들리시나요? 중성화 수술하러. <laughs> 중성화 수술. 수명 늘어나고 좋죠 뭐. 에? 지연아 돈가스 사줄게. 병원 가자. 카운터에 한 시까지 점심시간이라는 팻말이 걸려있다. 지금 두 시 사십 분이니까, 아니 열두 시 사십 분이니까 조금만 기다리면 되겠다. 무릎 위에 지연이를 올려놓았다. 와, 부럽, 부럽다 완전.
괜찮아. 의사 선생님이 곧 봐주실 거야.
병원 가서 뭐 하려고. 현진도 중성화 콜. <laughs> 싫어요. 아니 누가 중성화를 해 그런 이유로. 에? <laughs> 동물을 키운 적이 없어서 이럴 때는 정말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아이들을 키우기로 마음먹은 뒤로 동물 관련 서적을 조금 읽어보긴 했지만 역시 이론과 실전은 다른 것 같다. 오늘 의사 선생님, 의사, 의사 선생님, 의사 선생님을 만나면 여러 가지 여쭤봐야겠다. <laughs> 고양이. 아, 잠깐만. 이것도 고양이잖아. 고양이. <laughs> 아, 잠깐만. 에, 제 배경화면이 고양이에요, 지금. 지연이가 내 무릎 위에 앉아 얌전하게 웅크린다. 나는 지연이의 털을 쓰다듬어 주었다. 너 혹시 힘들거나 그런 거니? 동물이니까 말도 못하고 우는 수밖에 없으니까 의사 선생님이 잘 봐주시면 좋을 텐데. 휴, 걱정되잖아. 고개를 들어 병원 창문, 창문가를 바라보았다. 구월. 벌써 가을이 왔다. <clears throat> 가을이 왔다. 지연이가 괜찮아지면 추워지기 전에 공원에 데려가줘야지. 지연이는 다른 고양이들과는 다르게 산책을 좋아하니까. 조금만 기다려. 금방 괜찮아질 거야.
네가 말을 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그러면 어디가 아픈지, 어디에 가고 싶은지 다 알아들을 수 있을 거야. 아니야. 그런 일은 불가능하겠지. 아니야, 변할 거야, 이제.
응?
응? 어? <laughs> 사람으로 변한 타이밍이죠. 대답 소리에 마, 밑이 내려다보았다. 에? 하하. 유성이 닮았어요, 은근히. 그렇지 않아요? 느낌이?
누구세요?
<laughs> 아니, 이렇게 놀랄 일이야? 당연한 거 아니야? 구월 일일날 변한 거 다 알고 있는데. 응? 주인공이 일 일 차인가봐. 웬 남자가 내 무릎을 베고 벤치에 누워있다. <laughs> 사람으로 변했어. 그 시간에 하필. 밝은 오렌지색 머리카락과 삐죽 튀어나온 고양이 귀, 그리고 커다란 눈. 아, 잠깐, 바뀐데 되는 거야, 이거? 바뀐데 큰일 난 거 아니에요, 이거? 귀 어떡할 거야, 이거?
어? 나 원래대로 돌아왔네? 우와!
<laughs> 뭐야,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이 남자는 누구야? 누구긴? 지연이는 어디 간 거야? 어디 갔긴 여기 있지. 근데 이 남자 머리에 붙어있는 고양이 귀 움직이고 있어. 내가 꿈을 꾸고 있나?
누나, 누나! 나 이제 말할 수 있어!
<laughs> 나 이제 말할 수 있어. 원래 말할 수는 있지 않았나? 동물 상태에서도? 나한테 하는 소리야? 누나라고? 난 내 볼을 꼬집어 보았다.
아!
아프다. 꿈이 아니다. 주위를 둘러보았지만 고양이 모습은 보이지 않는다. 누구긴 누구야, 네 남친이지. <laughs> 아무리 그래도 설마.
지연이?
지연이죠?
어? 왜?
확실히 나를 보며 대답했다.
너 지연이 그 고양이야?
응. 아참, 여기선 이런 게 흔하지 않은 일이라고 했지.
흔하지 않은 일이 아니잖아.
뭐?
동물이 사람으로 변하는 거 말이야.
<laughs> 흔치 않은 게 아니라 불가능하다고. 현실적으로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동물이 사람으로 변하다니.
누나 집에 있는 동물들은 모두 사람이나 동물로 변할 수 있어.
오, 친절하네요. 설명 되게 잘해준다. 역시 그 지우랑 많이 달라요. 변하자마자 당황하지 않게 친절하게.
어, 어, 말도 안 돼. 이건 꿈이야.
음, 그게 그렇게 못 믿어온 일이야? 우리한테는 그게 보통인데?
고양이 귀가 살아 움직인다. 어떻게 고양이 귀가 머리에 붙어있는 거지?
집에 있는 동물들이 전부 다 너처럼 사람으로 변할 수 있다고?
<laughs> 귀 쪼물쪼물하고 싶어. <laughs> 진짜요. 아, 귀에 털 났어, 근데 귀 안쪽에. 원래 이런가? 토끼가? 아닌데 귀 안쪽이 털 안, 털 안 나는데. 그러고 보니 처음부터 그 애들은 한 바구니 안에 있었다. 누군가가 놓고 간 다섯 마리의 동물들. 이상하다고 생각은 했지만
응. 아, 근데 지금까지는 동물로 지냈어야 했어. 그게 게임의 규칙이거든.
삼 개월 동안 동물로 있으면서 루트가 정해지는 거죠.
게임?
게임?
응, 게임. 자세한 건 말할 수 없지만.
발음이 <laughs> 게임이라니 규칙 위반이라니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늘어놓는다. 마치 꿈 같다. 아니, 꿈이어야 해. 김가인씨 안녕하세요. 사랑해요. <laughs> 지연이라고 주장하는 이 남자의 설명이 하나도 이해되지 않는다. 아니, 그것보다
너, 너희 지구 사람은 맞니?
지구 사람은 맞니? <laughs> 좀 바보 같은 질문일 수도 있지만 근본적인 문제다. 맞아 맞아. 그니까 분겨, 분명 한국말을 하고는 있지만 한국 사람처럼 보이지 않는다. 그리고 저 귀,
그건 계약 위반이라 알려줄 수 없어. <laughs>
저 외모에 한국어를 구사한다는 것도 너무 이상하다. 외국인처럼 생겼나봐요. 계약이란 건 대체 뭐야?
한국말은 어떻게 하는 거야?
사랑의 힘이지롱.
어, 설명 잘 안 해주네요.
어,
<laughs>
미안. 사실 그건 아니고 마법의 힘이라고 하면 믿을래?
지금 상황이 이런데 믿어야지. 동물이 사람으로 변했는데.
아니, 못 믿겠어.
한국 사람은 동물로 변할 수 없어. 예, 그니까요.
아니죠. 변할 수도 있긴 있지. 문, 문제는 개밖에 못 돼. 어. 한국 사람이 동물이 되는데, 될 수 있는데 개밖에 못 돼. 다른 동물은 못 돼요. 개만 있어요, 개만. <laughs> 하지만 내 두 눈으로 똑똑히 보고 있기에 믿지 않을 수도 없다. 생각해보니 조금 무섭기도 하다. 아무렇지도 않게 애완동물 취급했는데 알고 보니 사람이었다니. 지연이랑은 특히요, 어, 샤워를 엄청 많이 했잖아요. <laughs> 같이 목욕도, 목욕을 엄청 자주 한다고. 얘가 목욕을 좋아하니까. 호감도도 그걸로 계속 올리거든요. 같이 목욕해가지고. 대체 이 아이들을 내 방에 놓고 간 사람은 누굴까? 예. 금요일 공지해야 할까요? 무슨 공지요? 정말 마법이라는 게 있다는 거야, 그럼? 에이, 말도 안 돼.
누나.
이제까지의 일들이 생각났다. 잠옷, 잠옷 차림으로 집안을 활보했던 것, 샤워하고 옷도 입지 않고 내 방으로 들어갔던 것 등등. 떠올라보니 너무 부끄러워서 정신이 날아갈 것 같다.
누나!
<laughs> 잠옷 차림으로 집안 돌아다니고 막 그랬으니까. 같이 목욕도 했잖아, 얘는. 특히. 누나, 누나래 히히 너무 귀엽다. 오, 누나란 호칭 좋아하시는 분이 있구나. 저는 하는 거 엄청 좋아해요. 누나라고 하는 거. 예. 제가 연상만 만난 이유야. 지연이가 내 옆으로 다가와 나에게 팔짱을 낀다. 으악!
뭘 그렇게 멍하니 생각해?
뭘 그렇게 멍하니 생각해.
어, 어,
어? 아가씨란 호칭이 좋아요. 연애할 때 누가 아가씨라고 불러요? <laughs> 예? 현실에서 아가씨라고 불러? 아, 그럴 수도 있긴 있겠다. 못할 거야, 그런데 좀 적응 기간이 걸릴 것 같네요. 팔짱을 끼고 날 끌어당기며, 아, 하마터면 균형을 잃을 뻔했다.
집에 가자. 응?
예. 애교 장난 아니죠, 이 캐릭터는. 더 이상 동물병원에 있을 이유가 없어졌다. 믿기진 않지만 동물이 갑자기 사람으로 변했으니까.
따뜻하고 먹을 거 많은 우리 집으로 출발! 부렁부렁!
부릉부릉. 상큼한 미소를 띠며 날 끌어안기는 지연이의 손에 나도 모르게 이끌려갔다. 파, 팔짱.
누나, 누나!
<laughs> 진짜. <laughs>
어, 어.
아, 근데 그 누나라는 호칭 말이야.
누나랑 호칭 말이야.
왜? 싫어? 난 좋은데.
밖에서 그냥 이러고 있어도 되냐고.
아, 그, 그게...
이거 이벤트가 특히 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누군가에게 누나라고 불린 건 거의 처음이라 기분이 이상하다. 지연이는 한 십 대 후반 정도로 보이니까 내가 누나긴 하겠지? 지연이는 고양이 모습 때와 같이 무척 활기차다.
저 사람 뭐야? 코스프레? 외국인?
<laughs> 이러고 돌아다니까. 아.
우와, 진짜 귀 같아.
폰이 이상해요. 왜 그러지? 제가 휴대폰으로 모니터링 하고 있는데 별 문제 없는 것 같은데. 아무튼 귀를 보이고 다니는 건 좀 그런가?
여기 사람들은 다 동물귀가 없는 것 같네.
동물귀가 없는 것 같네. 아니, 동물귀라고 부르는 게 이상하지 않아? 어? 우리한테 이상한 귀를 달고 다닌다 이렇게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동물귀가 없는 것 같네.
아, 응.
여기 사람들이란 걸 보니 정말로 지구 사람이 아닌 건가? 세상 그 어디에도 동물이 인간이 되는 일은 없다.
에이, 뭐야. 귀가 있는 게 훨씬 귀여운데.
<laughs> 야, 진짜 뻔뻔해. 얘는 아, 귀여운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자기한테 귀엽다고 하는 애는 진짜 아, 없거든요. 자기한테 내가 나는 귀여워 이런 애 없는데.
아,
애완동물 기르기 시작한 이후로 재미있는 일이 많이 있었지만 얘는 근데 약간 원래 성격이 아닌 것 같아. 아무리 봐도 이게. 그게 궁금해갖고 얘 공략하는 거예요 지금도. 귀 네 개예요. 아니요. 머리 위에만 귀가 있고요. 옆에는 귀가 없어요. 예, 옆에 귀가 없어서 다 가리고 있어요. 동물 이, 이 캐릭터들은. 헤어스타일이 이런 이유, 이유가 있어요. 예. 이렇게 되어버릴 줄이야.
누나, 왜 한 잔을 쉬어?
<laughs> 한 잔을 쉬어.
응?
응?
왜 한 잔을 쉬어?
왜 한 잔을 쉬어? 뭔 소리야? 뭐? 한 잔을 쉬다니. 혹시 한국말이 서툰 걸까?
왜 한숨을 쉬냐고?
아, 왜 한숨을 쉬냐고?
아, 응.
<laughs>
왜 휴 하고 그래.
예. 아, 말이 아직, 아직 말이 서툰가 보구나. 혹시 이런 게 마법의 한계인 건가?
역시 조금 충격을 받았나 봐. 어, 앞으로 어떻게 할지 걱정하고 있어.
걱정은 보따리 매셔. 누나는 내가 지켜줄게.
보따리 외셔. 보따리 외셔가 뭐야? 걱정은 보따리를 매라고? 한국인인데 어휘가 약간 이상하다.
걱정은 붙들어 매라고 말하고 싶은 거야?
아,
아, 응, 응.
와.
너 말이 좀 서툴구나.
국어 잘하나봐, 희정이. 어떻게 알아듣냐, 저거를?
응. 근데 가끔은 귀엽게 보이려고 일부러 틀리게 말하기도 해.
봐봐, 얘 좀 이상해. 일부러 귀엽게 보이려고 일부러 틀리게 말한다고?
그 말에 발을 헛디딜 뻔했다. <laughs> 그걸 아무렇지도 않게 말한 건 뭐야.
오늘은 왜 하루 종일 야옹거리면서 운 거야?
벌써 아무렇지도 않게 이 정체불명의 고양이와 대화하고 있다. 믿을 수 없는 일이긴 하지만 눈, 눈앞에 고양이 귀가 살아 움직이고 있고 성격도 지연이와 꼭 닮아서. 커플링 고르셨나요? 뭔 커플링이요? 왠지 모르게 조금 편하게 느껴진다. 그래도 함께 살아서 그런 걸까? 이 아이는 정말 지연이인 걸까?
오늘 계속 몸이 이상한 거야. 확실히 마법이 약해지긴 했나 봐.
아, 몸이 계속 이상해갖고
마법?
그런 게 있는 거야? 현실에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했던 단어가 자꾸 머릿속을 맴돈다.
누나, 내가 아픈 줄 알고 걱정해 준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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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진짜 고양이 비슷하게 그렸네요, 일부러. 스탠딩 씨지를. 눈매가 진짜. 현부님 여장하면 머리에 동물귀를 달면 귀엽겠네요. 무슨 여장은 둘, 아니 동물귀는 둘째치고 무슨 여장이에요.
우와! 근데 어디가 아픈 줄 알았어?
어?
어? 그건 그러니까. <laughs> 아, 발정난 줄 알았지. <laughs>
누나,
어? 발정난 줄 알았지. 그래서 중성화 수술한 거 하러 간 거야. 어? 큰일 날 뻔했다, 야. 대답을 회피하며 어색하게 길을 걷고 있는데 어느새 집에 도착했다. 현란한 질문이래. <laughs> 중성화 수술시키려고 그랬어. 집안에서 사람들 목소리가 들려온다.
뭐, 뭐야?
무슨 소리야 이게. 서둘러, 서둘러 현관문을 연 순간 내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다. 말도 안 돼.